부처님 당시 사바티에는 마니발타라라는 바라문이 500명의 제자들을 거느리며 명성을 떨치고 있었다. 앙굴리마라는 그의 큰 제자로서 뜻이 깊고 외모가 훌륭하였다. 어느 날 바라문이 출타한 사이 바라문의 부인이 그를 유혹하려 하였으나 듣지 않자 앙심을 품고 남편이 돌아오자 오히려 앙굴리마라가 자기를 겁탈하려 하였다고 거짓 고하였다. 이에 바라문이 분심을 품고 앙굴리마라에게 분부하였다. 그대는 아침 일찍 거리로 나가서 100사람을 죽이되 한 사람한테서 손가락 하나씩을 잘라내어 그것으로 목걸이를 만들어라. 오늘 하루 안에 100개의 손가락을 모으면 그대는 곧 도를 이루리라. 앙굴리마라는 곧 칼을 들고 달려나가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 손가락을 잘라내어 목에 걸었다. 거리는 삽시간에 공포로 가득 찬 지옥으로 변하였다. 그의 어머니가 이 소식을 듣고 울며 달려왔다. 이때 앙굴리마라는 99사람을 죽이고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어머니를 보자 칼을 뽑아들고 덤벼들었다. 마침 그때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온 세존께서 그의 앞을 가로막았다. 앙굴리마라는 어머니를 버리고 세존께 덤벼들었다. 세존께서는 천천히 걸으셨다. 아무리 쫓아가려 해도 따라잡을 수가 없어 앙굴리마라는 허둥거리며 외쳤다. 사문아, 거기 섰거라. 나는 머무는데 그대는 어찌하여 머물지 못하는가. 앙굴리마라가 문득 정신을 차리고 부처님 발 앞에 엎드리며 울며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99사람을 죽인 살인자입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존 밑에 출가하길 원하나이다. 잘 왔구나. 비구여, 나와 함께 가자. 그때 프라세나짓 왕이 군대를 거느리고 달려왔다. 세존이시여, 살인자는 어디 있습니까? 국법으로 체포하겠습니다. 왕이여, 그는 여기 있소. 이미 출가하여 여래의 제자가 되었소. 이것이 여래의 법이요. 왕이여, 이제 어찌하시겠소? 이미 출가하여 사문이 되었다면 저 또한 마땅히 섬기리다. 다음 날 앙굴리마라는 대중들과 함께 거리로 탁발하러 나갔다. 격분한 군중들이 그에게 폭행을 가하였다. 어느 집 임산부는 막 해산하려다가 그가 왔다는 소리를 듣고 기절하여 위급해졌다. 앙굴리마라는 피를 흘리며 돌아와 세존께 울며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흉악한 죄인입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지금 한 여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앙굴리마라여, 그대는 곧 그 여인에게로 달려가서 이렇게 말하라. 앙굴리마라는 한 사람도 죽인 일이 없노라고. 세존이시여, 어찌 한 사람도 죽이지 않았다 할 수 있습니까? 앙굴리마라여, 여래를 만나기 이전은 전생이니라. 그대는 여래를 만남으로써 새로 태어났느니라. 앙굴리마라는 곧 달려가서 큰 소리로 외쳤다. 나는 일찍이 한 사람도 죽인 일이 없노라. 그 여인은 곧 순산하였다. 앙굴리마라는 용맹정진하여 머지않아 아라한이 되었다. 여기까지가 보통 우리에게 알려진 앙굴리마라에 대한 내용이다. 그러나 불교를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리고 인과에 대해서 알려면 다음의 이야기를 같이 듣는 게 필요하다. 앙굴리마라의 전생이 궁금해서 아난이 부처님께 여쭈었더니 부처님께서 그의 전생 이야기를 해주셨다. 바라이라는 나라에는 두 왕자가 있었는데 이 두 왕자는 서로 사이좋게 살던 중 어느 날 둘째 왕자가 만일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면 형이 왕위에 오를 테니 나는 그만 세속을 떠나 산에 들어가 도나 닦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였다. 그래서 둘째 왕자는 출가하여 산속에서 정진하고 형은 부왕이 죽자 왕이 되었지만 젊은 나이에 병이 들어 요절하고 말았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후사가 없어 중신들은 의논 결과 둘째 왕자를 찾아가 왕위에 오를 것을 부탁했고 둘째 왕자는 거절하였다. 그러나 중신들이 너무나 간곡하게 권하여 둘째 왕자는 결국 산에서 내려와 왕이 되었다. 새로이 왕이 된 둘째 왕자는 오랫동안 욕정을 멀리 떠나 있던 사람이었는데 왕이 되어 여색을 가까이 하게 되자 그동안 참고 있던 욕정이 본물 터지듯 했다. 왕은 쾌락과 방탕으로 지내며 음란이 극에 달하게 되었고 급기야 왕은 모든 여성은 결혼하기 전에 반드시 초야를 자신과 밤을 보낸 뒤 남편과 살아야 한다는 포고령까지 내리게 되었다. 그리고 왕이 초야권을 행사했지만 아무도 항거하는 사람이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어떤 여자가 많은 남자들이 보는 앞에서 발가벗고 선 채 오줌을 누웠다. 그 여인의 행동에 남자들은 아연하여 여자를 꾸짖으니 그녀가 말하길, 여자가 여자들 속에서 발가벗고 오줌을 누기로 뭐가 부끄럽다는 거요. 지금 이 나라에는 남자라고는 왕 한 사람밖에 없어. 전국의 여자들이 욕을 당하고 있는데 가만히 보고 있는 당신들이 여자지 남자요? 하는 것이었다. 그녀의 말을 들은 남자들은 크게 깨닫고 성 밖의 연못에서 예쁜 여자들과 목욕하는 왕에게 일제히 달려들어 왕을 죽이려고 하였다. 왕은 소리쳤다. 이 무슨 짓들이냐? 썩 물러가라. 그러자 남자들이 소리쳤다. 너는 바른 정치를 하지 않고 음란의 구렁텅이에 빠져 모든 여성을 욕보였다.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너를 죽이고 현명한 사람을 새 왕으로 모시겠다. 이 말을 들은 왕은 크게 깨닫고 남자들에게 잘못을 빌고 용서해 준다면 다음부터 나라를 잘 다스리겠다 하였다. 그러나 남자들은 해와 달이 바뀐다 해도 왕을 용서할 수 없다 하며 왕을 죽였다. 그때 왕은 죽으면서 나는 본래 산에서 청정한 돌을 닦으며 살아왔다. 그런데 너희들이 나를 왕위에 올려놓고 이제 나를 죽이려 한다. 왕이 되어 여자를 좀 건드렸기로서니 죄될 게 무엇이냐? 내가 너희들 손에 죽으니 내 생에 다시 태어나 네 놈들을 모조리 죽이는 앙갚음을 할 테다. 라고 소리쳤다. 그때의 왕이 앙굴리마라였으며 앙굴리의 손에 죽은 99명의 남자는 그때 왕을 죽인 사람들이었다.